그래, 저기 어머니는 지금 살고 계신 데가 어디세요?
거시기 이제 우리 아들 말도 안 듣고, 어, 예, 예, 예.
아니, 그래, 그, 그,
한번 내가 좀 알아보려고. 그 경, 경기도 구리시.
그래, 살고 있는 데가 어디신데요? 아, 구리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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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그 시기 그러면은 저기 그 아드님을 소개한다 이 말씀이잖아요.
예, 내가 한번 선생님하고 이제 전화를 해봐가지고 이런 처자가 있다 하면은 우리 아들이 사는 형편을 내가 다 말씀을 드리면 거기에 맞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 지금 그러면은 저기 아드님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마흔아홉.
우리 어머님은 연세가 어떻게 돼요?
나는 거시기 우리 한국 나이로 뱀띠 칠십둘.
칠십이.
예.
어머님 시집 가고 싶은 게 아니고 아드님을 장가 보내주,
아이고, 내가 뭔 놈의 시집을 가. 우리 아들 사, 사별을 했어요.
그, 그, 그러니까. 아, 아드님이 사별을 하셨다고?
예, 사 년째 돌아갑니다.
그러면은 그, 그 시기 저기 사별 사 년이고 자녀는, 자녀는 몇 남매 뒀어요, 아드님이?
네네네. 사, 아이고, 여자애 큰애가 고, 아, 야, 고일 열일곱 살.
어, 어, 어,
그 째깐쟁이가, 어, 그 시기 열 살, 삼 학년 여자애.
어. 아, 열일곱, 열 살.
예, 예. 예, 여, 내 딸이 낫지.
그럼 딸, 딸만 둘이네요. 아, 그래, 딸이 맞죠?
요새는 아들, 아들 시시 없어. 음.
그래. 그러면은 그 시기, 그 아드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데?
<laughs> 아, 우리 아들은 구리, 어, 구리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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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시기 도매업을 하고 있어요.
예, 예.
야채 도매.
아, 그 시기 도매업.
예, 예, 예.
야채 도매업.
네네네. 그 대표자입니다.
아, 그 대, 대표자.
근데 이것은, 어, 어, 이게 그 점포가 우리 것이 아니라 구리시 내에 에, 에, 그 법인 회사.
예, 예, 예. 그러니까 거기 대표자란 말씀이잖아요.
네네, 사장이고요.
그러면은 저기 그 시기 돈도 잘 벌겠는데.
근데 옛날에는 돈을 많이 벌었지.
어,
사장님도 알다시피 그 코로나 오고, 어?
예, 예, 예.
러시아하고 저, 저, 우, 우라코난가 그거 그 전쟁 바람에 모든 것이 오, 예, 예, 예.
아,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예.
아, 그래. 그 시기 그 러시아하고 전쟁하는 바람에.
바람에 또한 물자가 많이 올랐, 어, 어, 올랐잖아요.
아, 그래, 그래. 어,
음, 밀가리 값이고 뭐 식용유 뭐 등등.
예.
그런 게로 우리는 도매업을 해요. 도매도 하고 소매도 하고.
그래가지고 지금은 조금 잘 안 된다 이 말씀이잖아요.
아이, 당연하지.
그러면은 저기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어요.
코로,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제라. 집도 있고.
아, 그런 게라.
아, 집이 지금, 어, 어, 우리 아들네 집은 거시기 팔억이 넘어요.
아,
이십육 평인데.
아니, 그 시기 얼마가 넘는다고?
팔억이 넘어.
아파트가,
아니, 이, 그렇지. 메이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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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육 평.
그러니까 아파트가 메이커도 있고 팔억이 넘는다고? 이십, 이십육 평이 팔억이나 할까?
이십육 평인데, 팔억이 넘어버려.
아, 아, 너무 불어.
올랐대. 어, 한참 거시길 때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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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훈 시장, 예?
어, 어.
서울시장.
아니, 구리시인데 오세훈이하고 뭐 상관이 있나?
아, 오세훈이 서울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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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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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시장 돼서부터 막 오르기 시작했단께.
어, 어. 예, 예. 아, 아이고, 그렇구나.
집이 막 없었어요. 그도 막, 어, 이십 년 넘은 것도 팔억이었어.
아이고,
근데 지금 지하철 여기 나왔어요. 이 농수산물 도매시장 사거리가 팔월 십일 날부터 거시기 별내에서 저 그 모란역, 음, 까지, 예,
예. 그래, 선생, 저기, 어, 어머니, 그, 그 시기, 그거는 그 정도로 하고,
네, 그거, 그건 그렇고,
예, 그런데 그, 이제 재산은 좀 있다, 이 말씀을 하시려고 그러잖아요.
아, 당연히 있잖아요.
근데 저기 아드님이 지금 그 재혼을 하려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확실히.
집도 있고. 이거 우리 조카가 그러더라고. 우리 조카가 숙모님이 이런 분이 계시니까, 홍, 홍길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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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이 계시니까,
예, 예. 홍, 홍길이가 아니고 홍동심이.
음, 홍동심.
그래.
그래서, 어, 우리 조카가 신아들인데, 아이고, 우리 정식이가 벌써부터 혼자 돼갖고 이렇게 하니 마음이 안 좋은가벼, 조카가.
<laughs> 아, 예. 아, 그러면 조카가 소개를 했네요.
그래서 이 나한테 이제 이런 분이 이렇게 해서 맞춰서 서로 간에 맞춰서 그렇게 하면은 통과를 하면, 저번에 마흔아홉 살짜리 하나 나왔다고 그러셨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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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마흔아홉, 저번에 여성분 나오신 분은 지금 사람을 만나서 교제를 하고 있는데, 예, 그게,
어, 이 큰 게, 이제, 에, 그랬다고 그때 말씀하셨잖아.
그래, 그래.
그러면 우리는 먹고 사는 데는 지장 없어.
예, 아, 지장은, 아, 예.
우리 며느리가 있을 때도 그 자가용 몰고 다니면서 그냥 애기만 키웠어.
아, 그래. 예,
예. 그러니까 자 우리 조카가, 아이고 우리 조카가 벌써부터 혼자 돼갖고 저러면 어찌겠냐.
예,
백 세 시대인데 백 세는 떠나불고 평균 나이가 팔십삼 세예요.
예, 예. 그래.
팔십 어찌고 저찌고 했다 하면 팔십 넘어지면 죽어불더만.
아, 그, 잘 안 죽는데, 요즘에.
잘 안 죽어.
<laughs> 저기, 우리, 저기, 어머니, 제가 볼 때는 백 살까지도 무난한데.
<laughs> 선생님, 속, 속병만 없으면 살아.
아이고, 속병, 내가 볼 때는 선생님은 속병 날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 거시기 잘하는 사람들은 속병이 안 난다.
아, 아니, 아니, 선생님도 거시기라고 한 전라도네.
어.
나도 거시기라고 잘해요.
저는 거시기 전라도가 아닌데.
아닌데도 왜 거시기가 나온가?
아니, 경상도도 우리 거시기 하는데.
그요?
어.
오, 경상도도 거시기라고 말을
우리는 거시기보다, 거시기보다 먹고,
예.
저기 함경도 가면은 무식이 이런 말을 또 하거든요.
아하.
그거는 중요한 게 아니고, 그럼 어머니, 저기, 어머니 그 여성분이 하나 들어오면은 어머니한테는 며느리가 되는데, 그 어떤 며느리가, 어?
예. 네. 그래요. 나는 딸이 없어. 딸이 없다고. 아들만 있다고.
아니, 그래, 그, 그 시기 잠깐만 있어봐요. 저기, 어떤 며느리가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음.
딸 같은 며느리,
어, 나는 딸이 없은 게 서로 어, 딸처럼 말도 이렇게 싹싹싹 하면 얼마나 좋아.
어, 어, 딸처럼, 아, 싹싹하기.
어. 응, 싹싹이야지.
어, 그러면은 저기, 우리 선생님은 고향이 전라도 분인데,
찡찡이는 못 써. 네. 나 전라도 거시기 저그 전라남도 곡성군이요.
그러면은 그, 그 시기, 그럼 그 시기 그, 저기, 전라도 며느리를 보고 싶어요.
아, 전라도도 괜찮지.
경상도도 괜찮고.
아, 경상 경 경상도도 아, 아유 마음만 맞으면 괜찮은 거지.
아, 그래.
안 그래요?
저기, 그럼, 뭐, 마음 맞으면 괜찮지.
경상 그렇지. 응, 응.
어.
그니 둘이 다 말도 잘하는 거 찡찡하면 못 쓴 게 하나가 사근사근 해야 되고 하나는
아, 그, 저기, 경상도 여자도 다 저기 배우면은 그 시기도 다 하고 다 합니다.
아, 그래. 옛날하고 틀려.
어, 아, 틀리지, 틀리지.
어.
어.
아이고 나는 딸이 없은께로 이, 나 지금요 우리 저 저 거시기 저 막내 며느리하고 같이 살아요.
예, 예. 아, 막내 며느리가 또 있어요.
식구가 일곱이요. 아, 아이고 큰아들이고 이거 요 요 요거 막내 며느리.
지금 그러면 소개하려고 하는 아드님은 몇 남매 중에 몇째예요?
아, 큰아들이랑 께.
그 몇 남매 중에 큰아들이에요?
몇 남매 중에? 아, 거시기요. 아, 두, 아, 둘이요.
아니, 그 시기 말고 몇 남매?
둘, 둘, 둘.
아, 아들 둘 중에 막내 아들이 큰, 큰 아드님.
예, 큰 거, 큰 거. 예.
아, 그래. 음,
그리고 이거 나, 나하고 같이 산 것은 마흔네 살.
작은, 작은 며느리하고 작은 아드님.
응. 어, 작은 며느리는 마흔세 살.
아, 예.
개 띄우고, 저, 닭띠, 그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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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자가, 어, 아들만 세 개를 낳았어, 우리 며느리가.
아, 그래. 참 다복하게 지금 잘 사시네. 그 근처에서 다 사시는가 봐요.
아이고, 그러제, 그금방, 그금방, 자, 다산 신도시 아신가요?
아, 그, 저기, 그건 잘 모릅니다, 제가.
잘 몰라.
예.
아, 텔레비 안 나와요?
아니, 그, 저는 그 시기 티비가 없어요.
텔레비?
아, 테레비가 없다.
아이고, 텔레비 아재, 저, 저, 지, 뭐, 뭐라고 쓰냐면, 꼭 전라도 맨키. 아, 텔레비도 없는 사람이 어디가 있어?
<laughs>
어디서 중고라도, 사, 중고라도 사다가 나 봐야지.
그래. 내가 돈 좀 많이 벌어가지고 중고 하나 살게요.
예.
예, 어머니.
예, 예, 예.
그러면은 제가 그 좋은 색식감, 저기 며느리감 하나 구해가지고 그 소개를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음, 음. 그니까, 이제 키는 너무 작아, 작아도 못 쓰고, 이제 어느 정도만 일 미터 한 육십만 돼도 돼.
그러니까, 아, 아, 일 미터 육십만 되면 되네.
어, 그래야 육십, 아, 쪽, 조금 모자라도 되고, 여자들은, 아, 구두 신고 다니면 되잖아.
아, 그래, 그래.
아, 나는 쬐깐이요. 일 미터, <laughs> 일 미터 사십이 밖에 안 돼.
아, 어머니는 사십 밖에 안 되는데, 며느, 며느리가 육십 되면은 키 차이가 많이 나는데, 어머니하고는.
일 미터 사십이. 아, 우리 막내 며느리가 일 미터 오십팔.
그래.
우리 아들이 키가 안 커.
어.
보통이요, 일 미터 육십오인가 육, 육인가 나 모르겠네.
아, 그 정도면 보통 키지 뭐.
육인가. 에이, 그래도 지금은 보통 칠십이 넘고 팔십이요.
아, 그래. 그, 예.
남자들이. 그 옛날, 옛날에는 쬐까는 사람도 장가 가는데 지금은 쬐까는 사람 장가 못 가.
어. 야, 이거 아니라, 그거, 그거 아니라.
여자들이, 여자들이 다 커갖고 잘 먹고.
에이, 그거 아니라요. 그, 저기, 옛날부터 키 크면은,
우리 아들은, 아들은 밉상을 아니여. 미남이여. 어, 나, 어, 놈들이 잘생겼다고 말을 해요.
아, 그러면 됐지.
어, 어, 어.
아, 그래. 그래, 저기, 그러면,
먹고 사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 잉?
아, 아, 그래. 그건 한 번 더 강조하셔야 됩니다.
아, 도매, 도매, 에, 에, 하고, 그, 이, 이 잡아물로 코로나 때문에, 아이고, 어, 그렇게, 그렇게 돼요.
예, 예.
아이고, 어.
아, 그래. 이 잡아먹을 코로나 때문에 확 잡아먹고 싶다, 진짜로.
이, 진짜, 아유, 그거 물가가 겁나게 엊그저께 올라붙다네. 시금치, 시금치 한 박스 사 킬로그램가 십사만 원 나왔다요.
아이고야, 참 진짜 그 서민들 이래가 살겠나 이거.
음,
어?
그거는
이 정부에서 뭐 하는지 몰라. 물가를 못 잡고.
아니요.
어?
사장님, 이 야채 오른 것은 하나님의 우천관계로 그렇지.
어, 어. 아, 정부 책임이 아니다.
대통령, 대통령이 무엇을 잘 못해서 이 야채금이 오른 거 아니여.
그래도 뭐 대통령이 대통령이 똑바로 하면은 그래도 조금 낫지 않을까?
아이고, 야채는 그거 아니란께.
아, 그게 아니라.
그리여. 자, 거시기 무역이나 무역 같은 거, 또, 어, 뭐, 뭐, 뭐여.
아, 어, 어.
저, 저 수출하고 뭐 어찌고 저찌고 국회의원도 줄이야요.
아, 줄, <laughs> 그, 어머니 그거는 됐고, 지금 이제 막, 아, 그래, 아, 예.
음, 말하자면 그렇단 게 야채 갖고는 하느님이 피를 많이 줘서 아, 다 죽어버렸어.
아, 그래. 그래. 그, 그, 그거는 뭐 대통령 책임도 아니다, 그래.
야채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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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죠.
그, 저기, 예.
야채 갖고는 대통령이 아무리 이, 이 똑똑한 놈이라도 우천관계는 그거 상관없어.
그래, 상관없지. 그래, 어머니 저기 이제 마쳐야 되거든.
이, 근데 이제 네, 네네네.
마쳐야 되니까, 그 시기 그 다음에 또 얘기하기로 하고, 그래.
그게 예,
그니까 마쳐야지, 이제. 그래요. 저기 어머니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건강하세요. 예.